중요한 뉴스가 나왔습니다. 뭐냐면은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뭐 시진핑 주석께서 했던 감산에 대한 전략 이런 이야기도 있지만은 실적 발표가 진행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화학 철강 업종의 대표 주자의 실적 분석은 빠르게 진행해야 됩니다. 근데 제가 요즘 최근에 AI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생각을 갖고 있어서 조금 늦었는데, 지금 현대제철이 지금 보면 데이터상으로 보면 2024년 2분기 4개 분기 연속으로 적자였습니다. 그죠? 그러면서 이제 주가가 좀 많이 빠졌는데, 드디어 이번 분기에 순이익이 흑자로 전환했습니다. 그러니까 turnaround 했습니다. Turnaround 한 건데, 원래 보면은 그 화학 철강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잘 못 잡아요. 잘 못 잡는다고. 잘 투자를 못하는 이유가 좀 뭐냐면은, turnaround 이렇게 첫 번째 초탄에서 turnaround하고, 제가 포병장교 출신이거든요. 포병장교, 정보장교 출신인데, 이게 turnaround 했을 때 잡으려면 계속 쳐다보고 있어야 돼. 그런데 turnaround는 그 개인 투자자분의 귀에 잘 들어오지 않아요. 그게 많이 올라간 뒤에 개인 투자자분들이 인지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늦은 거예요. 늦는 거예요. 첫 번째 초탄이 뜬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물론 떴다가 깔아앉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은 흑자 전환을 하면은 굉장히 유심히 봐야 돼요. 화학과 철강은 같이 가는 업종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 보면은 시진핑 주석께서도 둘 다 같이 줄이라는 거잖아요. 그 다음 태양광, 풍력, 전기차까지 제가 볼 때는 AI 반도체 빼고는 다 줄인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현대제철 홈페이지 가서 빨리 IR 자료 열어보세요. 열어봐가지고 판정을 해야 돼요. 여러분 스스로가. 왜냐하면 저는 현대제철만이 뿐만 아니라 화학철강 전체적으로 지금 좋은 환경이다 이 말이에요. 뭐냐면은, 그래서 한마디로 하면은 매출액이 증가했어요. 매출액이 증가했는데 왜 증가했냐 이라니까, 제가 보면서 말씀드리면 판매량이 증가한 거야. 원료 가격이 하락한 상태에서 판매량이 증가해서 turnaround 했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지금 보면은 이 시장의 견해 있지 않습니까? 시장을 하면 어떻게 보고 있느냐면은, 이게 증권사 애널리스트 쪽에서는 어떻게, 애널리스트 분들은 어떻게 보고 있냐면은, 하반기가 상반기보다 더 개선될 거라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리고 중국의 감산은 5월부터 진행 중에 있는데 더 감산이 될 것이다. 그럼 좋아지는 거예요. 그게 화학과 철강